파인애플 피자 좋아하는 사람 소리 질러! 예. <laughs> 아, 오케이! 나이스! 자, 너가 파인애플 피자 맛있다 했지? 파인애플 먹는 꿈 꿔라! <laughs> 고마워. 아이, 뭘 별말씀을. 시작도 안 했는걸? <laughs> 꿈 꿔라! <laughs> 맛있죠? <laughs> 맛있죠? 하나, 둘, 셋! 야, 안녕하세요. <laughs> 파인애플 먹는 꿈 꿔라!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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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すみません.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すみません.すみません.すみません.すみません.いただきます. <laughs> 파인애플 먹는 꿈 꿔라. 오호! <laughs> 살려줘, 얘들아! 겐지가! 겐지야! 겐지야! 회복해줄게. 그리고 다시 한번 재워줄게. <laughs> 도망갔매, 도망갔매. 여기다, 메이야. <laughs> 호호! 이거 제가 먹겠습니다. 예, 살았다. <laughs> 어딨어, 윈스턴? <laughs> 안녕. 안돼, 안돼, 안돼. 돼. <laughs> 안녕. 안녕. <laughs> 아니, 왜 그래 도망가? 윈스턴, 너 나 잘라야지. 안 잘라? 아, 왜 안 와? 왜? 야, 안 와. 왜 안 잘라? 야, 수면총 빠지는 거 보니까 들어오네. 안 돼요. 아, 다시 빠져 죽어. 이때다! <laughs> 이거 다 먹어라, <laughs> 우리 피자는 어디 갔을까? 어호!
아, <laughs> 메이스 메이스 뭐야? 안녕하세요. <laughs> 야, 이거 다 가져가라. <laughs> 이거 다 가져가라. 오, 점프 제대로 하는데. 아! 안녕히 계세요. 죽여!
What you gonna do?
아! <laughs> 나이스.
Okay, boys and girls.
하시려고 괴롭힌 거 죄송합니다. 제가 사과의 의미로 이메일로 파인애플 피자 기프티콘 보내드릴까 하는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? 아, 이거 매일.